자, 여러분, 자, 촛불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촛불. 이미 이제 예습이 이제 진행되신 분들은 제 설명으로 다시 한번 기억을 복귀시켜 보시고 지판도 다시 공부할 수 있는 어, 그런 곡이 되셨으면 합니다. 자, 처음에 이제 제가 촛불 안내해 드렸을 때 시작되는 운지 일 번으로 시, 새끼손가락으로 파샵. 자, 촛불은 마단조, 샵이 하나 붙은 마단조, E 마이너로 시작하는 마단조인데, 근데 E 마이너가 아니죠? E 마이너는 이건데 새끼손가락 파샵이 붙는 E 마이너 나인 화음. 자, E 마이너 나인 화음입니다. 그러면 운지가 둘째 마디는 거기서 그냥 그대로 도만 붙는, 시가 도로 빠지, 이제 치환되는, 이거를 이렇게 다 누르시는, 그러니까 이제 이 운지가 안 빠진 상태에서 잡으실 수 있으면 제일 좋은데, 어, 왼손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괴력이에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첫째 줄 연결해 보면 다시 원상복귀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둘째 줄 첫째 마디 전주죠. 연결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다음 노래가 들어가면 자, 도, 시, 라, 도. 그 다음에 나오는 도는 붙임줄이라 제외. 바로 랄라, 랄라, 도, 도샵, 디 세븐. 그쵸? 또 시가 붙임줄이니까 요 베이스 시부터 뭔가 비 세븐, 실제로 이제 반주를 한다면 비 세븐 화음일 텐데, 자, 요까지 연결해 볼게요.
그 다음 자, 운지 항상 확인하시고 라 이 번으로 라 잡죠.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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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도, 미, 레, 샵, 미, 비 세븐. 자, 오른손 정리 잘 하실 것. 뭐 딱 각이 아르페지오 각으로 나오죠. 엠에이 같이 치시고 또 붙임줄을 걸리는 건 제외하신 다음 시, 레, 라, 시. 그 다음 에이알엠 점 십이, 스페인어로 armónicos, 영어로 harmonics, 십이 플랫. 자, 계명이 솔 시미 십이 플랫. 이제 여러분 이제 뭐 여기서 십이 플랫을 가실 때 아르모, harmonics를 수월하게 하시기 위해서는 새끼손가락 여기서 운지하다가 빨리 갈 수 있는 십이 플랫 핀, 바로 손가락 중심을 십이 플랫 핀, 핀, 플랫, 사실 이걸 플랫이라는데 맞춰서 가운데에 맞춰서 손가락 가운데 맞춰서 자, 솔 시미를 치겠죠? 솔 시미, 개방현 솔 시미. 자, 침과 동시에 뗄 수 있는. 그래서 제 왼손을 자, 도돌이 해볼게요. 비 세븐. 자, 후렴구. 이제 고음역에 대한 운지 정리하시는 거. 자, 삼 번으로 시 잡으시고, 그쵸? 시, 미, 시를 삼 번, 도는 새끼손가락. 그 다음에 나오는 라는 일 번 손가락. 그러니까 오 포지션. 검지손가락 일 번 손가락 위치가 포지션인데, 네 칸에서 이제 후렴구 운지가 정리가 되죠. 미. 솔은 이 번 줄 솔, 팔 플랫이죠. 라, 솔, 라. 자, 잘 보세요. 라, 솔, 라, 시. 라, 솔, 라, 시, 라에서 시 밀고. 자, 라, 솔, 라, 시에서 두 번째 시는 붙임줄이 걸려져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라, 솔, 라, 시, 그 다음 딸려는 미. 그 두 번째 시는 안 치되 그 뒤에 나오는 미, 솔, 미는 시 근처에 있는 솔과 미. 어, 미는 삼 번 줄 구 플랫, 솔은 이 번 줄 팔 플랫, 삼 번 손가락, 이 번 손가락. 악보에 다 운지와 줄번호가 적혀져 있기 때문에 그래야 이제 라, 솔, 라, 시 반주가 시의 음가를 지킴과 동시에 반주가 되는. 그 다음 돌아가셔서 자, 이 플랫 다 누르시는, 그쵸? 이 플랫 다 누르고, 자, 파, 라, 레 샵, 라. 자, 이미 시는 잡혀져 있고 도라 떼면 시라. 그렇죠. 그 다음 또 반복되는 왼손 번호가 안 적혀져 있어도 연습을 하셔서 위에 줄과 똑같은 운지기 때문에요. 그 다음 이 번 줄 라. 자, 칠 플랫 동행에서도 났던, 자, 레, 도, 시, 라. 레, 레죠. 새끼손가락 레, 도, 떼면 바로 시. 도시가 반음이기 때문에 레, 도, 시. 이 번 줄 라. 여러분들은 애초에 칠 플랫 반 누르고 있으셨잖아요. 그치? 그리고 칠 플랫 다 누르시고, 자, 일 번 선이랑 육 번 선이랑 계명이 똑같습니다. 육 번 선 시, 일 번 선 시. 자, 삼 번 줄 레 샵, 시, 라, 솔, 파. 시, 라, 솔. 처음이랑 똑같은 비 세븐. 마지막 또 harmonics. <clears throat> 촛불은 어렵지는 않지만요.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지판을 얼마큼 계명을 이렇게 꿰고 있는지, 이제 뭐 성패는 거기 달렸다고 봐야죠. 자, 제가 처음부터 천천히 한번 이어서 연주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항상 소절 단위로 이제 음악을 아시니까 이렇게 딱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면 정리가 안 되고 또 까먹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소절 단위를 잘 정리해서 반복하시면서 자기 걸로 만드실 수 있게. 자, 자, 좀 뭐 후반부에는 운지가 헷갈리는 부분이 있지만 또 꾸준히 연습하셔서 자기 레파토리로 어, 만들 수 있게끔 음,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